음, 다음에 소개할 내용은 어, 요건데요. 요것도 이제 음, A에다가 삼을 넣고 B에다 이를 넣으면 이제 원래 A 곱하기 B 하면 육 이렇게 계산이 됐잖아요. 이게 사실은 음, 요게 이제 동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 우리가 알피에스 클래스에서 이제 A 곱하기 B가 두 플레이어 A하고 B의 뭔가 이제 대결을 의미하도록 어 제가 이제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 어 이거는 이제 육으로 해야 되나? 어 육으로 해야 되겠지? 음, 대결을 의미하도록 이제 해야 되는데 self other 이렇게 이제 넣어주고 이거 하나 받아줘야 되니까 이건 이제 셀프를 어, 어떤 이제 행동을 해주고 그 다음에 other도 어떤 이제 행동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만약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A는 RPS 오 이렇게 해주고 A, B는 RPS 오 이렇게 이제 해주고 가위 얘는 가위 바위를 낼 수 있고 얘는 가위 보를 낼 수 있다라고 이제 했을 때 어 이제 그 일 회 대결 뭐 이렇게 하면 이제 A 곱하기 아 A 그 얘하고 얘가 이제 서로 이제 패를 딱 꺼내고 어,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그 기록은 바위가 있고, 그쵸? 여기에는 이제 기록이 이제 가위가 있는데 어 일단은 이 상황에서 A가 이제 B보다 큰지, 즉 A가 이제 B보다 크죠. 어, 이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으면은 A의 뭔가 그 결과를 이렇게 딱 저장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대결을 하고 어, result라는 거를 이제 딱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어, 승리 어, 이렇게 이제 해주고 그다음에 B의 는 어, 패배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해주고, 그러면은 A하고 이제 어, B는 그쵸? 어, 뭐 이렇게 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기록에 어, 이거에 대한 이제 승리 패배 이제 이렇게 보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이제 요거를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있는 일련의 과정들을 그냥 단순히 A 곱하기 B를 하기만 하면 알아서 이제 행동하고 결과를 비교해 가지고 승리 패배가 이제 저장이 돼 있고 그런 거를 이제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A가 이제 큰지 이제 B가 큰지 요거를 따져 가지고 만약에 이제 A가 크다면은 A의 result에다가 append 뭐 이제 승리 요런 식으로 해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B의 result에는 패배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A하고 그 B가 L if A 요렇게 되었다면 반대로 해줘야 되겠죠. 그렇지 않다면 둘 다 무승부를 넣어야 하겠습니다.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할 건데, 어, 당연히 이제 이 코드 자체는 약간 그 조금 문제가 있죠. 어, 우선은 이제 여기에서 그 result라는 거는 이제 없겠죠. 어, 그리고 이제 에이비도 지금 A는 어, 셀프라고 이제 바꿨어야 되고, 나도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꿨어야 되겠죠. 여기 이제 셀프의 어, result라는 거를 어, 비어있는 리스트로 만들어주고 그 전에 있던 것들 있죠. 그 전에 있던 init에 뭐가 있었지? 되게 위로 올라가야 되겠는데 어, base 여기에서 init 이렇게 하고 안 건드린 것 같은데, 그쵸? 그쵸? 여기 있는 이, 여기 있는 애 빼고는 안 건드린 것 같죠? 음. 이거를 이제 끝까지 이제 들고 와서 여기까지 들고 와서 요거를 어 일단 복사해서 넣어주고 원래는 이거를 요렇게 이제 써주고 result도 이제 같이 추가를 해줘야 되겠죠. 그런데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어, 요거를 이제 쓰는 대신에 그 super class에 어, underbar underbar init을 실행을 해주면은 저거를 같이 실행한 효과가 이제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바꿔주고 어, 그 다음에 어, 이 출력도 낼 수 있는 패하고 원래 이 기록 요게 있는데 그 이거를 하나를 이제 더 추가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요런 요런 식으로 어, 뭐 승, 승패? 어, 이렇게 이제 추가를 하고 싶은데 물론 이제 그 위에 있던 코드를 이제 찾아갖고 복사해서 이렇게 넣는 방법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원래 이제 super class에서 그 어, 요거를 이제 어, 하게 되면은 나오는 이제 텍스트가 여기까지가 아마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여기까지가 이렇게 나왔겠지. 그쵸? 어, 그 텍스트를 제가 이렇게 이제 받아놓고, 그쵸? 어, 거기에다가 더하기 어, 요것만 이제 해주면 되겠죠. 그 텍스트에 추가를 해갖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super class에 있는 어떠한 미리 정의한 함수를 어, 그냥 좀 가져다 쓰면서 어, 조금 더 재표현되는 그러한 코드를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다시 이제 이렇게 육을 드디어 만들어서 하게 되면은 어, 일단은 이제 A하고 B를 받기 그 어, 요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보면 기록이랑 승패 이렇게 없죠. 근데 이제 한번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A하고 이제 B를 보면은 어, 얘는 이제 바이를 냈고 여기는 가위를 냈고 그래서 이제 얘는 승리했고 여기는 패배했고 이런 것들도 이제 한 번에 보이게 되어 가지고 어, 한결 뭔가를 이제 관리하기가 좀 편해지겠죠. 그다음 다시 A 곱하기 B를 하게 되면은 어, 이번에는 어, 이러한 식으로 어, 이번에는 가위 가위 내서 이제 둘 다 무승부가 나왔네요. 그렇죠? 어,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